네, 홍스장 아저씨입니다. 어, 이제 오늘은 종이로 나무를 만드는 방법, 아저씨 영상 중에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무를 표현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처럼 아주 가, 간명하게 나무를 표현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이제 종이나무는 한 십여 년 전에 어, 북유럽 쪽에서 이제 그 스톱모션이라고 하는 애니메이션 제작하는 기법이 있는데, 그 스톱모션을 이제 종이를 재료로 해가지고 어, 겨울 숲이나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 썼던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 이것도 상당히 어, 제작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만 만들어 놓고 한 세네 그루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 놓으면 굉장히 아, 아주 감성적인 그런 풍경을 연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어, 종이나무 만드는 방법, 어, 조금 간단하고 심플하게, 어, 여러분들 자녀분들하고도 함께 할 수 있는, 어, 그런 방법이에요. 그리고 참, 어, 요 나무 만드는 방법은 간단한데, 요 나무 가지를 표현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아저씨가 영상 찍으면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종이 그 눈꽃 그 제작하는 방법 중에 오각불, 오각불 폴딩해서 오리는 방법을 참고하셔야만 그걸, 어, 만들어 제작할 줄 아시는 분들이 따라하기 쉬워요. 어, 그게 여기 그 종이 눈꽃송이 오각불, 어, 제작하는 방법의 기법으로 요 나뭇가지를 표현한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색지를 이용해서 종이 나무를 표현하셔도 되고, 여기 앞에서 보는 이런 것처럼 이제 신문지, 여러분들 신문지 사용하셔가지고 이대로 사용하지 마시고 이제 색깔을 칠해서, 어, 나무를 또 나름대로 표현하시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리고 나무 가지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스톱모션에서 사용했던 거는 지금 칠 단짜리예요. 예, 가지를 일곱 개를 붙였는데, 아, 그렇게 이렇게 막 큰, 여러분들 화면상으로는 이게 작게 보여도 사실은 굉장히 큰 겁니다. 제 그 머리에서 허리까지 내려올 정도로 굉장히 큰 나무예요. 그런 거면 한 칠 단까지 가도 보통은 이렇게 한 오 단 정도만 표현하셔도 충분합니다. 요 크기는 지금, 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종이나무, 이렇게 심플하게 표현하는 방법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그래서 준비하신 신문지 있죠?
그 신문지를 이제 나무를 만드실 건데, 신문지를 끝에서부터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말아서 끝에서부터 단단하게 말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너무 손이 건조하면 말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차례 이렇게 시도를 하시면 이렇게 단단하게 아마 말릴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 처음부터 이렇게 말면서 나무를 표현하시려고 애쓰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말아버리세요. 쭉쭉 말아버리세요. 단단하게 이렇게. 여러분들 전 습관이 돼서 그냥 바로 말면은 깔때기 모양이 되어버리네요. 그래서 이렇게 단단하게 마시고, 어, 여기 나무 꼭대기와 밑둥의 이제 굵기 차이를 조금 내야 되니까 여기 밑에를 좀 풀어줄게요. 위에를 잡고, 어, 마른 반대쪽으로 이렇게 풀면은 얘가 밑둥이 좀 두꺼워지거든요. 그래서 밑둥은 여러분들이 그냥 원하시는 대로 어, 어느 정도 차이를 둬야 하느냐라고 또 우리 한, 한국 청년들은 뭘 가르쳐주면 세세하게 질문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원래는 이런 규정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거에 꼭 얽매일 필요가 없는데 굉장히 예, 관심 깊게 질문하는 것에 아저씨가 좀 익숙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 끝은 여기 이렇게 풀을 발라서 마무리를 해주시고, 그러면 여기 남 끝이 되는 거예요. 꼭대기. 여기가 끝이 되고 여기 밑둥이 되죠. 그래서 종이로 말았기 때문에 밑이 불안정하죠. 이 부분을 가위로 이제 잘라줄 겁니다. 아, 적당히 여러분들이 이 길이는 아, 여러분들이 알아서 선택을 하시고 마음대로 여기 밑둥을 잡고 이렇게 올려주셔가지고 나무가 세워질 수 있게끔, 세워지지 않고 자꾸 기울어지면 요령껏 여러분들이 균형을 맞춰서 다시 잘라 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세우면 어, 나무가 <laughs> 완성이 된 거예요. 간단하죠? 그래서 여기서 어, 제가 어, 색지를 이용해서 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신문지 갖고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물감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을 칠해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색지를 사용하셔도 되고 신문지를 사용하셔도 되고, 나무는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이를 선택하셔가지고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나무 가지를 표현하는 방법인데, 아, 제가 미리 오려놨어요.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이렇게 한, 한, 오늘은 나무가지 이제 오 단계로 표현하는 방법을 배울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나무가지를 표현할 수 있는 크기 다섯 가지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어, 제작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에이포 용지를 어, 이렇게 폴드 시키셔가지고 나머지 짜투리를 잘라낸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다음 거 만들 때는 이제 요보다 좀 작게끔 요렇게 해서 잘라내 버리고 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다섯 가지를 준비해 놓은 거예요. 음, 크기가. 그래서 이렇게 다섯 장 가지고 나무 가지를 만들 건데, 여러분들 나무가지 만드는 거는 이제 우리 오각불 했듯이, 음, 이렇게 사각형을 놓고 아래 위로 겹쳐서 가이드선을 만들어 준 다음에, 어, 이렇게 가운데 포인트를 주고, 요 포인트를 기준으로 해서 십오 도 각도 정도, 어, 뉘시고 접었을 때 절반 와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요거 조금 어려우실 건데, 음, 이렇게 해서 반을 접어버리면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나뭇가지가 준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뭇가지를 여러분들이 아무렇게나 하셔도 되는데, 뭐 될 수 있으면 여기 끝에는 좁게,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굵게 해서 이렇게 나무, 나무가지를 표현해 보세요. 그걸 그대로 오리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섯 개를 만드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해서 펼치면 이제 나무 가지가 되는데, 펼치기 전에 요 아랫부분에 한 요즘 그 보통 제작한 크기의 한 십분의 일 정도 이렇게 칼집을 내주세요. 이렇게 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펼쳐서 한 번 더 이렇게 내어주세요. 요 원인은 뭐냐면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펼치시면 이렇게 가운데가 홈이 생겨요. 그래서 요 홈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나무에다가 이렇게 쉽게 꽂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가운데 칼집을 내어주는 거니까, 아, 제일 먼저 제일 큰 부분, 오린 것은 제일 아래로 내려갈 수 있게끔 해서 쭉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크기 순서, 자, 이제 다 했습니다. 간단해요. 그래서 요 크기대로 여기 그냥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적당한 위치에서. 그래서 나뭇가지를 다섯 단계로 나누는 거니까요. 음, 크기가 어, 어디 보자. 뭐 보통 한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길이의 나무를, 종이나무를 만들었을 때, 어, 나뭇가지는 다섯 개가 제일 균형 감각이라든가 구성 능력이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물론 뭐 열 몇 개씩 뭐 한번 해볼까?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그러니까 한 서른 개나 오십 개를 막 꽂아 놓으면 풍성하게 나무가 되겠죠. 아마 그런 방법도 저는 사용해 보진 않았는데 여러분들은 한번 시도해 볼 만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유, 너무 크게 잘랐구나. 그래서 음, 많은 크기는 필요 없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다섯 개 정도가 나뭇가지를 표현해 놓으면 가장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어, 제작해서 이렇게 나무들을 많이는 필요 없고 한 세네 개? 세네 개 정도 이렇게 여러분들 디스플레이 해 놓으면, 어, 정말 어떤 상록수 숲에 여러분들이 들어와 있는 느낌, 음, 음, 겨울, 겨울 정취 충분히 느끼실 수 있고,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신문지라든가 이런 폐지를 사용했지만, 어, 물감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더 좀 독특하게 표현을 해본다든가, 그 다음에 나무까지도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저 흰색 에이포 용지를 사용했지만 여러분들이, 어, 좀 색지를 이용하거나 해서 마무리는 하얀 물감으로 이렇게 흩뿌리듯이 해서 마치 눈이 소복히 쌓인 듯한 그런 나무를 표현하는 방법도 있을 테고, 이 응용 방법은 상당히 많이 나올 것이고요. 실제로 이 나무 만드는 방법은 제가 십, 한 십 년 넘었어요. 그래서 해외에서는 어느 학교에서 이 방법 잘 활용하고 있고, 종이 눈꽃송이 만들기에서 응용해서 이 나무가 탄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종이 눈꽃송이를 제작하는 패턴 제작 방법이 중요한 거고, 어, 여러분들 홍스장이라는 이름으로 뒤져보시면 그 종이 눈꽃송이 그 저 다섯 가지, 에, 삼각불부터 시작해서 팔각불까지 제작하는 방법 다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 이렇게 종이나무 만들기로서 이제 종이나무 <laughs> 만드는 건 다 마무리가 됐네요. 아, 크리스마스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홍스장이었어요.